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올뉴모닝 디럭스 스페셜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연식은 2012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단 경차 같은 경우는 연비도 연비지만 혜택이 굉장히 많다는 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10만 2492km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오디오 같은 경우도
일단 무조건 칭찬부터 깔고 시작해야
네, 굉장히 잘 나오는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단부 쪽 보시게 되면 공조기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12V 시가잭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기아봉 쪽 밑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시트 가죽 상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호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해진 모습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열 시트 상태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거의 사람이 탄 흔적은 없어요. 뒷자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이렇게 다소 협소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와 함께 올뉴모닝 디럭스 스페셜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진 미션 당연히 컨디션 너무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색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하늘색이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더 이쁘다는 모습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두손모터스 앞으로도 저렴한 차량, 좋은 차량 준비를 해서 다시 한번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